그리고 왼다리를 오른다리에 꼬아서 얹어주고 오리궁뎅이. 꼬리뼈부터 말아 올리면서 머리 마지막에 올라올 수 있도록 손 꽉 잡고 머리 마지막에 쫙 넘어가서 가슴 더 들어주고 발끝 포인트. 그렇지. 더 더 더. 상체도 상체도 상체도. 오케이. 여기서 머리만 올라와. 척추 하나씩 분절해서 내려와야 돼. 가슴, 허리, 마지막에 꼬리뼈 오리궁뎅이 만들고 나서 정지. 왼다리 혹시 밑으로 내려서 바닥 터치. 바닥. 아, 거기 말고 바닥. 그렇지. 그대로 내쉬면서 일직선 만들어. 몸통 하나, 두 발 일직선. 후, 엉덩이 들어. 쭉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일직선. 그렇지. 다시 마시고 다리 내렸다가. 오케이, 그만. 엉덩이 바로 들어줘야 돼. 천장 보고. 그렇지. 마시고 천천히 다리 내리고 앞에 보고 머리랑 같이 움직여야 돼. 다리랑. 둘, 후. 그렇지. 마시고 마지막 셋, 후. 정지. 고개 너무 넘기지 말고 왼 무릎 접어서 오른 무릎 위에 발 올려.